네, 사십이 센티미터, 어, 사십팔 단까지 떴습니다. 그래서, 어, 사십구 단부터는 이제 바로 여기서 소매를 양쪽으로 네, 뜨면서 끝을 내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따로 뜨지 않고요. 바로 연결하면서 우리가 뜰 거예요. 일단은 사십이 센티미터가 맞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네, 일, 옷을 만들기 전에 우리는 게이지 다 확인하고, 네, 그리고 만들기 때문에 뭐 길이나 그리고 이제 코수는 정확할 거예요. 네, 아주 정확하게, 네, 딱 사십이 센티미터입니다. 네, 사십팔 단 마지막 한길긴뜨기 사슬 세 번째 코에다가 바늘 넣어주시고 한길긴뜨기 한 번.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네트 무늬까지 쭉 떴어요. 그러면 이제 소매를 뜰 거예요. 그래서 소매를, 어, 실을 끊지 않고 바로 백삼십 코를 떠주세요. 사슬코 백삼십 코를 떠줍니다. 음, 이제 백삼십 코 뜨면서 실을 자르고 반대편, 네, 네트 무늬를 쭉 뜨면서 반대편도 마찬가지 사슬코 뜨면서 네, 소매를 뜰 거예요. 그래서, 어, 지그재그 지그재그 이렇게 쭉, 네, 간단하게 뜹니다. 네, 백삼십 코까지 다 뜨셨으면 매듭코 한 코, 네, 떠주시고 좀 당겨서, 네, 이렇게 쭉 떠주시고요. 어, 새로운 실을 이제 또 준비를 해주세요. 그래서, 음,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시냐면, 네, 매우 간단합니다. 네, 이제 소매를, 어, 사슬코를 만들어야 우리가 소매를 뜰 수 있어요. 그래서 소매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여기 마지막에 사십팔 단에서, 어, 한길긴뜨기로 끝을 냈어요. 그러면 사슬 세 코, 네, 보시고 사슬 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연-, 실을 연결해 주세요. 사슬 하나, 둘, 세 번째 코 여기에다가 네, 시작하는 우리 사슬코 세 번째 코에 새로운 실을 걸어서 연결을 해줍니다. 다음에 사슬 두 코를 떠주시고 이제 우리, 음, 다시 몸판을 쭉 떠주시면 돼요. 네, 몸판에 무늬를 떠줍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면은 네트 무늬 하나, 두 개 빼고 지금 여기 샤넬 이니셜 무늬가 이렇게 떠, 떠져 있어요. 그래서 샤넬, 에, 샤넬 이니셜 무늬대로 네, 떠주시면 돼요. 음.
지금 사슬코 세 번째 코에 우리가 사슬 두 코 떴기 때문에 여기, 여기에다가 바늘 넣어주시고 기둥코에 바늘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길긴뜨기 한 번을 떠줍니다. 사슬 두 코, 한길긴뜨기 기둥코에 한길, 한길긴뜨기 한 번. 네, 그래서 시작할 때 보면은 도안에, 어, 네트 무늬가 지금 네 개가 떠져 있어요. 그래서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그 다음에 바로 여기서 한길긴뜨기 두 개를 떠줍니다. 네, 이니셜 뜨는 거예요. 네, 쭉 우리 몸판을 떴어요. 그래서 일단은 마지막까지 예, 무늬를 뜨도록 합니다. 사슬 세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한 번. 네, 이렇게 뜨셨으면, 어, 이번에는 왼쪽에 사슬 백이십팔 코를 떠주세요. 어, 이 백이십팔 코는, 어, 이제, 어, 백이십팔 코 중에 열여섯 코는 짧은뜨기 소매단을 떠줄 거예요. 그래서 짧은뜨기 우리 뜰 때 세움코 한 코 필요하잖아요. 그 코 포함해서 백이십팔 코를 떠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사슬코 백이십팔 코를 떠주세요. 네, 마커 두 개 준비해서 왔어요. 일단은 백이십팔 코를 떴으면 백이십칠 코에 네, 바늘 넣어주시고 짧은뜨기 한 번. 네, 여기 지금 짧은뜨기 코가 너무 작아져서 잘 안 보이니까 마커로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그 다음에, 음, 요 짧은뜨기 코 한 코, 이 코 포함해서 총 열여섯 코를 짧은뜨기로 떠줍니다. 두 개, 실 한번 감아서 다음번 사슬코에 한길긴뜨기 한 번만 떠주세요. 네, 그리고 다시 네트 무늬 시작을 합니다. 사슬 두 코 떠주고 사슬 하나, 둘, 세 번째 코 한길긴뜨기 한 번, 사슬 두 코, 하나, 둘, 세 번째 코에다가 바늘 넣어주시고 한길긴뜨기 한 번. 네, 반복해서 쭉 떠주세요. 네, 소매 네트 무늬 한번 세볼게요. 맨 끝에부터 네, 셉니다. 여기 제가 마커 여기는 어, 긴뜨기 있죠. 그 긴두, 어, 긴뜨기 기둥코에다 마커 표시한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네모, 네모를 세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뜨신 지금 긴뜨기하고 사슬 두 코, 한길긴뜨기 여기 지금 네모 있죠. 여기부터 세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세, 스물네, 스물다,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세, 서른네, 서른다, 서른여섯 개. 그러면 서른일곱 개가 소매 네트 무늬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네, 여기 반대편도 똑같이 네트 무늬가 서른일곱 개가 돼야 돼요. 우리 사슬코 뜨고 실 잘랐죠? 그래서 네, 여기서부터 우리가 다시 또 네트 무늬 뜨기 위해서 코를 줍습니다. 삼십칠 개, 삼십칠 개 이렇게 돼야 됩니다. 네, 날이 조금 더워서 창문을 열어놨더니 예, 새소리가 들려서 좋기는 한데 조금 소음이 나네요. <laughs> 네, 금방 우리 같이 셌어요. 네트 무늬 삼십육 개, 마지막에 사슬 두 코를 뜨시고 여기 보시면은 한길긴뜨기 기둥 코 있습니다. 사슬 코 있고요. 네, 한길긴뜨기 기둥 코에 바늘 넣어주시고 한길긴뜨기 한 번. 네, 그렇게 해서 서른일곱 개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사슬 두 코 뜨고 이제 우리 샤넬 이니셜 뜨면서 네트 무늬 떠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세 번째 코. 네, 여기 세 번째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 한 번을 떠주셔야 돼요. 네, 제가 네 번째 코에다가 찔러 떴네요. 음, 여기다. 네, 이렇게 해야지, 어, 우리 기둥코가 맞죠? 기둥코에서 우리 원래 사슬 세 번째 코에서 한길긴뜨기 뜨잖아요. 그 똑같은 시, 어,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뜨시고 마찬가지 사슬 두 코 뜨고 사슬 하나, 둘, 세 번째 코 여기에다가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한 번. 그래서 쭉 또 네트 무늬를 진행해 주세요.
네, 삼십칠 개 무늬 여기 다 떴는지 한번 볼 거고요. 어, 우리 여기서 예, 네트 무늬 뜨고, 어, 여기 지금 사슬 세 번째 코에서 한길긴뜨기를 떴어요. 그러면 여기 요 네모난 곳, 예, 한길긴뜨기를 뜨고 사슬 두 코를 뜬 곳, 네, 여기부터 셉니다. 예, 그래서 예, 그래야지 이제 맞죠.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 여기부터 세는 게 맞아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세, 스물네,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세, 서른네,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개. 예, 서른일곱 개 코가 풀렸네요. 네, 여기까지 해서 좌우 삼십칠 개 무늬 완성을 했고요. 이제 다음에 사슬 두 코 뜨고 사슬 세 번째 코에 긴뜨기, 긴뜨기 한번 떠주시면 이제 좀 헷갈리니까 마커로 표시를 합니다. 네, 마커가 없어가지고 한참 찾았어요. <laughs> 네, 마, 어, 마찬가지 사슬 세 번째 코 긴뜨기 한번 떠주시고, 네, 여기는 이제 코가 작아졌으니까 이렇게 마커로 표시를 해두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한 코씩 짧은뜨기를 떠줍니다. 그래서 짧은뜨기 총 열여섯 코를 떠주시면 돼요. 우리 반대편도 짧은뜨기 열여섯 코 떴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짧은뜨기 열여섯 코. 네, 이렇게 쭉 뜨다가 짧은뜨기 코에서 사슬코가 부족한 경우도 있어요. 이제 저도 요거 이렇게 네트 무늬를 뜨다가 뭐 한 코씩 세서, 어, 세 코째 한길긴뜨기를 뜨긴 했지만 또 실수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럴 때는 여기 끝에 보시면 사슬 우리 맨 끝에 떴잖아요. 여기 코를 바늘에다 넣고 사슬코를 별도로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다른 작품 뜨실 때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족한 사슬 코만큼, 예, 반대로 이렇게 뜨시면은 여기서 우리가 코를 주어서, 예, 뜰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빼주시면, 네, 되죠. 예, 굳이 이거를 다 풀고 다시 뜨려면 이게 지금 코 주운 게 어려운데 또 어렵게 하기가 좀 힘들죠. 그래서, 음, 이렇게 사슬코를 별도로 만들어서, 예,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예, 그러면 감쪽같이, 예, 이렇게 뜰 수 있습니다.
네, 짧은뜨기 사슬코 연장해서 <laughs> 네, 열여섯 코 떴어요. 어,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도안은 아주 정확합니다. 제가 만든 도안은 정확해요. 제가 사슬코 한길긴뜨기 이거를 좀 덤벙덤벙 떠서 코가, 세 코가 부족했거든요. 예, 도안 보시면은 아마 여러분들 무리 없이 뜨실 것 같아요. 예, 사슬코 하나 뜨시고 돌려서 또 짧은뜨기 열여섯 코를 쭉 떠주세요. 반대편도 같은 방법입니다. 예, 우리 여기 반대편 똑같이 네, 떠주시면 돼요. 한 코씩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예, 우리는 별도로 고무단을 뜨지 않을 거예요. 소매는. 그래서 지금 이 짧은뜨기가 소매의 고무단이 됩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해서 쭉 짧은뜨기를 떠주시고, 예, 한길 긴뜨기는 마찬가지로 한길 긴뜨기를 떠주시고, 네, 또 사슬 두 코 뜨면서 네트 무늬를 또 쭉 떠주시면 돼요. 빨리 감기. 네, 여기까지 마저 짧은뜨기 한 코까지. 예, 코가 잘 안 보이시면 여러분들이 뜨시면서 코수를 한번 세보세요. 그리고 긴뜨기 기둥코에 긴뜨기 한번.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마커로 표시를 합니다. 네, 사슬 두 코 뜨시고, 네, 이제 도안대로 쭉 네트 무늬를 편안하게 뜨시면 돼요. 네.
이렇게 쭉 뜨고 반대편, 네, 이렇게 쭉 뜨고 여기, 어, 긴뜨기 한번 뜨시고 짧은뜨기 열여섯 코, 또 반대편 돌아서 짧은뜨기 열여섯 코, 긴뜨기 뜨고 또 네트 무늬 이렇게 해서 지금, 음, 제가 여기 도안을 보니까요. 어, 요 지금 우리 여기 사슬코 뜨면서 네트 무늬 단 한 단 떴잖아요. 이 단 포함해서 총 이십삼 단. 네, 그렇게 떠, 떠주시면 됩니다.